안개등 한쪽이 들어오지 않아서 전구를 교체해 볼 건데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바퀴가 안쪽을 향하도록 완전히 돌려놓습니다. 전구 뒤쪽까지 손이 들어가려면 휠하우스 커버를 범퍼로부터 이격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범퍼 밑에 커버를 고정하고 있는 fastener 두 개를 빼줘야 하는데요. 이것을 뺄 때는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오 회전 정도 푼 다음 손으로 뽑아주면 됩니다. 만약에 스크루가 헛돌기만 하고 풀리지 않을 때는 일자 드라이버나 핀서를 이용해서 리테이너 머리를 들어준 상태에서 풀어주면 헛돌지 않고 잘 풀립니다. 간혹 십자홈이 뭉개져서 십자 드라이버로 풀기 어려울 때는 끝이 얇은 일자 드라이버로 스크루 머리 밑을 쑤셔서 들어올린 다음 빼주면 되는데요. 이마저도 여의치 않다면 니퍼를 이용해서 fastener 몸통을 잘라내면 됩니다. 현대모비스 순정품 기준으로 fastener 열 개들이 한 봉지에 천칠백 원 정도 하는데요. 한 봉지 구입해서 예비용으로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네요. 범퍼 맨 하단으로부터 한 뼘 위쪽에서 범퍼를 바깥쪽으로 잡아당기고 커버 가쪽을 눌러주면 그 위쪽에서 커버가 살짝 튀어나오는데 다시 들어가지 않게 잘 잡아주고요. 범퍼를 바깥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커버를 빼줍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당기고 빼고를 반복해줍니다. 전구를 탈거하기 전에 전원 커넥터를 분리해야 되는데요. 커넥터 양쪽을 누르고 아래쪽으로 당기면서 좌우로 까딱까딱 해주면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전구는 반시계 방향으로 삼십 도 정도 돌려서 탈거하면 됩니다.
새 거는 필라멘트가 정상적으로 잘 붙어 있는데 헌 거는 필라멘트가 끊어져 있네요. 헌 전구를 움직여 보면 끊어진 필라멘트가 이리저리 움직이는 게 보이네요. 새 전구의 유리 부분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탈거할 때의 각도 그대로 넣어준 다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장착하면 됩니다. 전원 커넥터를 딱 소리나게 연결해 줍니다. 커버를 장착하기 전에 점등이 되는지 확인을 해줘야겠죠. 오케이, 됐죠? 커버 가장자리를 범퍼 스커트 안쪽으로 넣어 서로 겹쳐지도록 해야 되는데요. 커버를 끼울 때는 아래쪽부터 끼우는 게 수월합니다. 이제 범퍼 밑에 fastener를 체결해주면 마무리가 되겠네요. 뺄 때 그대로 구멍에 넣어준 다음 스크루를 눌러주면 체결이 됩니다. Fastener를 잘 보시면 스크루를 밀어 넣으면 retainer 부피가 늘어나고 반대로 스크루를 풀어주면 부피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체결할 때는 스크루가 조금 풀려있는 상태로 체결하고자 하는 구멍에 넣은 다음 스크루를 밀어 넣으면 구멍 안쪽에서 retainer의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구멍에서 빠지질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뺄 때는 스크루를 조금 풀어서 retainer의 부피를 작게 한 다음 잡아당기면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